어?
그때 전승자 관리도 아예 안 건드려.
잠깐만. 아, 방금 그거였는데. 방금 교체하고 대폭발로 저기 100% 자리 먹고 지진 나오는 거 쓰면 됐었는데. 혹시 모르는데.
아니야, 이게 그 기회가 이미 이성이 됐었어.
아니, 그니까 기선모 나왔었잖아.
그러니까 이성인데 기회 소모가 나온 거라서 한 번 더 기회 소모가 떠야 된다 이 소리잖아.
아, 뭐야. 1회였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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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내가 그거 잘못 봤나 보네.
위, 낭, 네.
낭래로 무조건 반드시 먹어야지.
잘 지었는데? 이 맵에서 충격파가 의미가 너무 없는데.
강화를 두 번 보는 선택.
충격, 교체하고.
응, 이게 맞다.
아, 근데 사실 지진 쓰고 싶긴 한데, 저거 지진 강하고 싶긴 한데, 나는.
아, 근데 못해요.
너무 멀어.
못 땡겨.
대폭이 맞아, 대폭이 맞아.
못해. 못 땡겨. 어.
그러니까 땡길 수가 없으니까 너무 아쉽다, 이 말이지, 난.
벼락. 아니, 벼락을 쳐서 대폭발을 강화하는 게?
근데
대포 쓸 때 많아, 누나. 오케이.
저거 다음에서, 위에.
신비 오른 왼쪽 아래. 어, 난 거기. 아, 어, 그것도 나쁘지 않다.
이것도 좀 괜찮다.
이게 나은 것 같다.
이게 맞는 듯?
그렇지.
네.
어,
어, 잠깐만. 일단 생각,
공명 복제고.
그 신비 자리에, 어,
신비로 신비.
응, 이게 맞지.
치면은, 아, 근데 이렇게 치면은 섬 처리 어떻게 할 거지?
헤일도 좀 어렵네.
근데 어쩔 수 없다.
이렇게 친다 치고.
근데 이게 맞는 듯?
그 옆자리 치면 어떻게 돼?
어, 일단 치고
그렇게 치면 어떻게 돼?
하나, 둘. 그래도 힘든데?
별 차이 없어. 어, 그냥 치고
별 차이 없는데,
검색에는 지진
치고 기도해야 돼.
이게 나은 것 같다. 폭풍우 보고.
아,
이게 맞다, 이게.
근데 치고 기도해. 어쩔 수 없어.
슈벌.
중단하시죠.
아, 해도 안 되나?
잠깐만.
아, 좀 비전이 없긴 한데.
어, 덧네.
아, 잠깐만. 이렇게 하고.
어, 두 번만 더 나와봐.
어, 어, 어,
할 수 있잖아.
어, 어, 어.
그치? 그거 한 번만 더 나와봐.
안 나와도 되잖아요.
어, 그치?
나왔네? 나는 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.
아니, 레전드네?
포기를 하면 안 되잖아.
노란